해볼까요? 네! 그 다음에 뭐 있을까요? 어떤 친구에게 동그라미 하면 될까요? 동그라미. 뭐 친구들 타네요? 어떤 동물에 눌러줄까요? 동물 이름을 말해주세요. 아마도요. 동물을 이어주세요.
자, 여기.
이건 뭘까요? 이거는
개굴, 개굴, 개구리야.
딩동댕 맞았어요. 고양이는 뭘까요? 여기네요. 이거는 뭘까요?
뭐,
맞네요.
뭘?
거기에요.
맞아요.
퍼즐이네요, 퍼즐.
와우.
무슨 퍼즐일까요?
퍼즐이에요? 그러게요. 무슨 퍼즐일까요?
에어포드에 있네요.
우와, 정말 정말 재밌겠다. 내가 해보고 싶어요. 나도 나도 해보고 싶어요.
해볼까요?
네.
친구들이 아우, 찢어졌네요. 미안해요. 그건 잘 안 나요.
괜찮아요. 붙이면 티가 안 날 거예요. 여기 붙여봐요. 티가 나지 않을 거예요. 우와, 맞았어요. 오, 언니를 따라하니까 다 되네요. 멋지다.
이번에는 안 찢게 해볼게요.
네. 두 개 더 남았어요. 와.
으, 또 찢어졌네요. 미안해요.
<laughs> 괜찮아요.
일단 잘 안 나와도 미안해요. 음, 나는 예쁘게 하고 싶어요.
그것도 충분히 예쁜 것 같아요. 이제 하나 남았어요. 아, 떼줄까요?
아니요.
네, 괜찮아요?
아, 찢어졌다!
<laughs>
친구들 미안해요. 사진이 안 나왔어요.
우와, 아이스크림 퍼즐 맞춰줬어요. 짜잔.
네모 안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한번 말해볼게요. 네모 안에 뭐가 있을까요?
고양이!
딩동댕 맞아요. 고양이 찾아볼게요.
동그라미 해줘야 되겠다. 여기.
어, 여기네요. 찾았네요. 짜잔.
개구리는 없나요?
개구리.
아, 개구리는 없네요.
개구리는 없어요.
어, 또 뭐가 있어요?
에어복도 있네요.
와, 아이스크림이 있구나. 와우. 또 뭐가 있지? 음, 음. 오, 배가 있어요. 고양이가 배를 타고 있어요. 있어요.
고양이가 배에 타고 있네요. 아침찜 먹고 있어요.
이제 여기까지만 하고 그만할까? 계속 할 거야?
아, 해도 갈 거예요.
어, 사진 전시회가 열렸어요.
어디?
무엇을 찍은 사진인지 말해볼까요? 그리고 그 위에 같은 그림 선물 딱지를 붙이래요.
어, 내는 아니네.
음, <laughs> 알았어.
뭐가 있을까요? 뭐가 있을까? 뭐가 있을까요? 뭐가, 뭐가 있을까요? 뭐가, 뭐가, 뭐가 있을까요?
얘기해주세요. 뭐가 있어요, 언니? 언니 알려주세요.
한 여기 있어요.
와,
이 장갑은 또 여기 있고, 거기는 지금 여기 있고,
와. 어, 글씨가 그렇게 생겼구나.
꽝 여기,
음,
백은 여기에 있고,
이야.
네온 여기에.
아이스크림 거기 있구나. 이거 그러면 그림 딱지 제가 붙여도 돼요?
아, 태고 맞아.
제가 붙여도 돼요?
응, 해도 돼.
나는 손가락에 있는 장갑을 붙이고 싶어요. 내 손에 탁 붙여야지. 어, 장갑이 너무 작아서 안 맞아요, 언니. 어떡하지요?
여기 한 게 아니야.
아, 여기 아니에요? 어디 하는 거예요?
여기 한 거야?
아, 뭐 거기 해도 되고 whatever you want.
여기 한 거예요.
애기들 해봐.
어, 뭐가, 이거 배인가요? 이게 배예요?
아니,
이건 배가 아니야?
코끼리야. 내가 배야.
아, 이게 배구나. 몰랐어요. 그럼 배를 여기다 붙여.
언니 나빠 친구야.
<laughs> 아, 네, 눈이 좀 침침하네요. 배는 여기, 어, 똑같은 배다. 저 잘했어요? 똑같은 배를 붙였어요.
잘. 구독 눌러주세요. 꼭 기억해요. 나만 보고 있어요. 구독 눌러주세요. 구독. 타요 만나요. 우리 집에 빨리 오세요. 지금 나만, 나만 유튜브에 올려도 돼요?
왜 뭔 일이야?
기억해줘요. 꼭 기억해줘. 안녕.
왜 많은 사람들이 유튜브에 올리고 있어?
내가 봐요. 구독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